최선을 다해서 즐길 각오 되셨습니까, 여러분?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전하게 나만의 방식대로 됐어요? 나만의 방식대로 즐기겠다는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안전하게. 아시겠죠?
잠깐만요. 이마에 땀 좀 닦으라 그래가지고. 특혜를 줄 수 없어.
3주 만에 또 다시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빨리 나오고 싶었어요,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아침 일찍 일어나서 메이크업만 돼 있으면 진짜 바로 뛰쳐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다닐 지경이에요, 정말. 근데 여러분들 오늘 좀 늦게 오셨더라고요. 제가 나오니까 아무도 없거든요. 오늘은 아무래도 금요일이니까.
안녕하세요. 진중의 진, 진짜 중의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TV입니다. 여러분, 건행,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들의 히어로 임영웅님 소식으로 정말 가득 채워왔습니다. 아, 정말 좋은 소식이 너무 많아서 어떤 것부터 전해드려야 할지 행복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맞아요. 특히 지난주 일요일 저녁에요. 다들 뭐 하셨어요? 전 정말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거 말씀하시는군요.
네, 바로 티빙에서 독점 생중계된 임영웅님 서울 콘서트 마지막 날 공연 때문이었죠. 혹시 보셨나요? 댓글로 함께 봤는지 꼭 알려주세요.
와, 그건 정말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냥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사건이요?
네. 모든 게 그냥 수치로 증명이 되는데요. 동시간대 라이브 시청 점유율이 무려 최고 95.3%를 기록했어요.
95.3%요?
네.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러니까 그 시간에 티빙 라이브를 켠 사람이 100명이라고 치면 그중에 95명 이상이 전부 우리 영웅님 콘서트를 보고 있었다. 바로 이 뜻입니다.
와, 95.3%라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대단한 정도가 아니죠.
괜히 임영웅 효과라는 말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말. 올해 티빙에서 방송된 모든 단일 라이브 콘텐츠 중에서요, 총 시청자 수랑 최고 동시 접속자 수 모두 가장 높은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역사를 새로 쓴 거죠, 말 그대로.
맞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콘서트를 그냥 틀어줬다고 해서 성공한 게 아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그 티빙의 라이브 풀 패키지라는 아주 세심한 기획이 돋보였어요. 특히 저는 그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팬분들을 위해서 라이브 튜토리얼을 제공한 점이 정말 인상 깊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거 저도 봤어요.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고 다 함께 즐기게 하려는 그 배려가 오, 느껴졌죠?
맞아요. 그리고 공연 시작하기 1시간 전부터 특별 MC랑 같이 티빙톡으로 소통하는 시간도 있었잖아요.
네네.
그거 정말 재밌었어요. 현장에 있는 팬분들 하나도 안 부럽게 저희도 막 같이 축제를 즐기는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댓글들 보면서 다들 한마음이라는 게 느껴져서 좀 뭉클하기도 했고요.
일렬 직관 같다, 화질이 너무 좋다, 이런 반응들이 막 쏟아졌죠.
네, 맞아요. 무료 생중계라니 감사하다. 이런 댓글도 정말 많았어요.
자, 그런데 이 콘서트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에 유튜브에서도 엄청난 기록이 나왔습니다.
아, 또요?
네, 바로 폴라로이드, 그러니까 폴라로이드 음원 영상이 조회수 1000만 뷰를 돌파한 건데요. 이게 임영웅님 공식 유튜브 채널에 무려 99번째 1000만 뷰 영상입니다.
99개째요? 와, 진짜 입이 떡 벌어지네요.
<laughs> 그렇죠.
곧 100번째 1000만 뷰 영상 소식도 들려오겠어요. 아니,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게 막 화려한 정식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오직 목소리만 들을 수 있는 음원 영상이라는 점이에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어허.
팬들이 오직 임영웅님의 목소리랑 그 음악 자체에 얼마나 깊이 빠져 있는지를 증명하는 기록인 거죠. 그리고 2022년 11월에 공개된 노래인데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폴라로이드는 정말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련해지는 곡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그냥 단순한 이별 노래가 아니라 뭐랄까, 그때 그 사람, 그날의 감정 같은 소중한 순간들을 사진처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대변하는 감성 기록 같은 노래잖아요.
표현이 정말 좋네요. 감성 기록. 특히 이 가사는 정말 한 편의 시 같아요.
어떤 가사요?
운명 같은 밤 너를 만나 셀 수 없이 많은 날 함께했지. 사랑했어요 아주 많이 사진첩 속의 그대여. 영원히 기억할게. 시간이 지나도 언제나.
아,
임영웅님 특유의 그 담백하면서도 섬세한 목소리가 이 가사랑 딱 만나서 듣는 사람 각자의 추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여백의 미를 만들어내죠.
맞아요. 그 여백의 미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만 반복해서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폴라로이드 최애 가사는 어떤 구절인가요? 궁금하네요.
자, 그런데 이런 엄청난 기록들이 가능한 그 근본적인 힘은 역시 팬덤, 영웅시대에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영웅시대. 팬들이 밀면 못 먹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기록을 보면 그 힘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가요?
11월 넷째 주 기준으로요. 244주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244주요?
네, 244주면 이게 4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주도 1위 자리를 놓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4년 넘게요? 와, 이건 정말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서 그냥 하나의 문화현상이라고 봐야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팬덤의 활성도를 보여주는 좋아요 수치에서도 37,061개로 가장 높았어요.
와, 이처럼 정말 조직적이고 꾸준한 팬덤의 활동이 있었기에 폴라로이드 음원 영상이 다시 주목받아서 1000만 뷰를 넘고 또 콘서트 생중계가 그런 역대급 기록을 세울 수 있었던 거죠.
아, 모든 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군요.
그럼요. 완벽한 선순환 구조죠.
온라인에서도 이렇게 뜨거운데 그럼 오프라인의 열기는 더 엄청나겠죠?
말할 것도 없죠.
서울 콘서트의 열기를 이어서 전국 투어가 계속된다고요?
네, 바로 광주에서 12월 19일부터 21일까지, 그리고 해가 바뀌어서 2026년 1월 2일부터 4일까지는 대전에서 팬들을 만납니다.
광주 그리고 대전.
네, 그리고 다시 서울에서 1월 16일부터 18일까지 앙코르 공연이 있고요.
아, 앙코르 공연까지.
그리고 2월 6일부터 8일까지는 부산에서 투어의 열기를 쭉 이어갑니다.
와, 정말 쉴 틈 없이 팬들과 만나고 계시네요. 혹시 앞으로 있을 콘서트에 가시는 분들 계신가요? 아, 정말 부럽습니다. 오늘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영웅님 소식을 전해드렸네요. 들을수록 더 자랑스럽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우리들의 히어로입니다.
맞습니다. 마음을 울리는 음악, 그리고 그 힘을 증명하는 온라인 기록, 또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강력한 팬덤까지 이 세 가지가 정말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죠.
마지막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가수님 소식 빠르고 알차게 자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건행!